야! 야! 야!
아, 맞네? 문자하고 있었는데. 저희 오백 그램만 살게요.
오백 그램 세 쪽?
검은개 너는
구름아.
저 멀리 가버리는 적이 없었지.
안녕하세요. 아! <laughs> 허챠밍입니다. 예! 허챠밍입니다. <laughs> 허챠밍입니다.
사진 찍으시게요?
영상인데요.
이번 제가 아보카도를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. 요리 별거 없네요. 일단 이 씨앗을 잘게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마토 씨앗?
오, 진짜 고생이 오졌다.
엄마를 깨우러 가볼까요?
엄마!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음!
맛있어요.
음. 고수향이.
음!
초밥. 초밥 승현.
최승현?
최승현.
밥 안 먹어도 돼?
아, 뭐야, 뭐야.
<laughs> 이거 드시면 되잖아요.
거기 있었네?
아, 밥 내가 먹어야겠다. 효심식 가자. 효심 최고.
매봉산?
메롱.
할매 가봤어?
한 번도 안 가봤어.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고수향 좋네.
좋지?
<clears throat>
아?
음.
잡아주세요.
응? 자랑하는 건 줄 알았지. <laughs> 나 이거 먹는다고.
고기 봐라. 내 위주로 찍어볼까?
맨날 자기 위주로 찍으면서.
아, 고해지. 잡아줘? 트름도 마신다.
짠해 짠.
흑맥주 좋아해?
흑맥주 좋아해.
난 싫어해.
네 입술이 흑맥주다 얘. <laughs> 음악 좀 틀어봐.
제가 좋은 노래 혜주한테 추천받았거든요. 짜증나.
<laughs> 미안해. 나 구름이 자고 있는데 구름이가 이렇게 흔들려.
아, 팔꿈치.
<laughs> 끊을게요. 울지 마세요.
이 시간에 진짜 아무도 없다.
빨리 아까처럼 그거 멘트 해줘.
나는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을 증오한다. <laughs> 나는 고양이가 좋다. 고양이로 대치되어야 한다.
뭐가? <laughs>
인간들이란.
도치법 오졌다.
오천사백 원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. 술 많이 먹으면 좋지.
약간 좀 건강해지지 않는 느낌이긴 한데.
음, 술 최고.
안 나오는 거 알아요.
다 나와.
으, 침대 너무 편하다.
다 나온다니까?
이.
그래, 햄튜브는 참 좋다. 인정, 인정.
인정, 인정, 인정.
좋아요. 누. 잘 잤어?
아, 안녕하세요.
아홉 시입니다.
아, 네, 아침 아홉 시 아니고요. 밤 아홉 시입니다. 저희는 이제서야 준비를 하고 식사를 하러 밖으로 이동할 건데요. 음, 지금까지는 계속 계속 이 침대에 앉아 있었다는 거. 정말 풍요롭고 잉여롭다. 바로 출발합시다.
출발!
아침 공기가 아직 차가울 때 검은개
뭐야? 아, 이거 뭐야? 아, 정말. <laughs> 그게 하와이안이야? 제가 하와이안 피자를 싫어하는데 햄이 하와이안을 좋아해가지고.
여기 하와이안 피자가 기가 막히거든.
어씨. 에이, 보고 싶었어. 에이. <laughs> 오이.